응. 뭐? 메리 크리스마스. 연말인데 난 혼자야. 추리야, 너도 외롭니? 나 외로워.
이사님, 뭐 하세요?
체리가 나 같아서.
트리가 왜 이사님 같아요?
그냥 너무 외로워 보이잖아.
진짜 미쳤나. 맨날 외롭대.
두 분 뭐 하세요?
트리가 본인 같으시대요.
응?
너무 외롭잖아. 연말에 이렇게 외로우면 안 되는 거잖아.
진짜 왜 저래?
제 말이요.
이사님, 저희 내일 사무실에서 파티할까요?
파티!
좋아요. 어, 내일 저희 팀에 신입사원 들어온다던데 어, 환영식 겸 송년회로 어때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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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씨, 어쩜 이렇게 센스가 너무 좋아. 너무 예쁘잖아. 너무 사랑스럽잖아. 최고야!
근데 신입사원 이번엔 어떤 사람이래요? 좀 오래 버티려나 모르겠네. 여자예요?
아니, 남자래. 어, 스펙도 좋고 이미지도 괜찮다고 호감도 점수 높더라.
남자인데 이미지도 좋아.
어, 제가 인사팀에 전해 듣기로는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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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하늘 너 음. 나한테 연말에 주는 하늘의 선물인 거야? 뭐야? <laughs> 진짜 너무 놀랍잖아.
또 금방 퇴사하겠네.
음, 그런가 봐요. <laughs> 아무튼 내일 신입사원이랑 같이 파티하는 거예요?
좋아 좋아, 우리 파티하는 거야. 연말 겸 그리고 환영회 겸 너무 좋아, 파티. 아! 알았어?
<laughs> 네.
네, 좋아요.
목소리 작아!
네!
네!
하, 진짜. 아, 그리고 키 안 높여? 내가 이십 센티미터 깔창 줬어 안 줬어? 언제까지 내가 낮춰야 돼? 나 모가지 아파. 나 도수 치료 받는 거 몰라? 아, 나 진짜 진짜 그럴 것이지 진짜. 아, 음, 너무 신나잖아. 연말 송년회 겸 잘생긴 신입사원 환영회. 아, 이게 바로 파티잖아. 이게 바로 송년회 파티. 아, 잠깐만.
아, 나 내일 뭐 어떻게 꾸며야 되는 거지? 아, 피부 건조한 것 봐. 음, 음. 내일 아껴놨었던 팩을 써야 되겠다. 응? 좋았어. 응. 어머, 깜짝이야. 무슨 일이세요? 어우, 왁구베리 무슨 일이세요? <laughs> 너무 매력적이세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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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일 넌 행복할 거야. 음, 알았어? 음, 알아두라고. 알았어? 응, 응. 끄덕끄덕. 응, 응. 매력쟁이야, 너는. <laughs> 어우, 너무 예쁘다, 진짜. 좋았어. 너 내일 끝내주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배시진입니다. 오늘 첫 출근 잘 부탁드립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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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완벽한데 이상형이 나타났어. 어머, 잠깐 나와봐, 나와봐. 어떡해, 너무 좋아. 힘들었죠?
또 금방 퇴사하겠죠?
그러겠죠, 뭐.
오늘은 그냥 우리끼리 행복하게 보내봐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걸어다니.
저도 그냥 오늘 논다 생각하고 보내려고요.
어, 어, 그치, 그치. 어, 너무 힘들었죠, 오느라고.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아, 네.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잠시만 나와줄래? 어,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아, 너무 힘들었죠. 음, 음, 음. 여기는 신입사원 배시진 씨. 음, 음. 우리 오늘 업무는 없어요. 음, 음. 우리 오늘의 업무는 연말 파티. 어, 그러니까 자기, 음, 자기라고 해서 오해하지 말고.
아, 네.
어, 자기 환영회 겸 우리 연말 이제 송년회 파티예요. 음.
아, 저야 좋죠. 이렇게 처음부터 환영해주시고 진짜 감사드립니다.
음. 저 혹시 정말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 건데, 음, 그 고추장 삼겹살이 아니라 그 고추장 불고기 좋아해요.
네. 아, 저 매운 거 좋아해서 다 잘 먹습니다.
음, 음. <laughs> 대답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너무 기특하잖아 진짜. 너무 똑 부러져서
음, 그냥 집에 갈까?
저도 방금 그 생각했는데.
똑순이 아니 남자니까 똑돌이. 똘똘이? 뭐.
조용히 나가죠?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긁어.
둘이 맛있는 거나
아, 긁어서.
어.
음, 음. 아, 시계 뭐야? 음. 엄마가 사줬나?
엄마가. 아, 네.
엄마가 어쩐지 너무 예쁜 거야.
아, 네, 엄마가.
혹시 애인 여자친구?
아니요, 없습니다.
어, 없어 없어 없어.
제가 손금 봐드릴까요? 어, 장수하시는데요, 장수?
장수? 우리 둘이의 사이는 어떻게 해야 돼? 아, 좀 농이야 농.
아, 네.
농. 아, 우리 짠할까요? 아, 아.
아, 네.
음. 음. 아, 저 환영해요. 음.
아, 네.
환영하고 혹시 정말로 나중에 어, 나중에 우리 그러니까 우리 둘이 단 둘이 어, 꼬치장 불고기 먹으러 가요. 이건 진짜 내가 너무 사랑하고 음, 아끼는 사람한테만 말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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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맛집 안내해 주시면 따라가겠습니다.
뭐야? 뭐야? 나 진짜 대답 너무 잘하는 거야. 진짜 너무 좋은 거지.
아, 네.
음.
짠 하실까요?
짠할까요? 음, 음, 음. 어, 흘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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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아, 네.
음,
짠 하실까요?
어, 그래, 짠.
아, 아, 짠.
또, 짠, 음.
아, 어, 그럼 원샷.
원샷을, 음, 원샷.
아, 네. 네.
어, 책임져야 돼? 음.
아, 예. 와, 어, 대단하십니다, 진짜, 이사님. 이사님, 제 것도. 제 것도 드세요.
자기가, 아, 진짜. <laughs>
<laughs>
책임져야 돼?
에?
음, 음.
와.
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책임져야 돼. 음, 음, 음.
네. 그럼 또 짠.
자, 아, 그래. 음, 음.
원샷, 우!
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신입사원 배시지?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나랑 먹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고추장 삼겹살, 고추장 불고기, 그러니까 고추, 아, 모르겠어. 그냥 고추가 너무 좋아. 고추가 그러니까 아, 고추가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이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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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이사님, 벌써 취하셨어요? 이사님? 괜찮으세요? 아, 이사, 재미없네. 하, 고추장 삼겹살 먹나 했는데 회사 생활 재밌겠다. 앞으로 아주 기대가 큽니다. 귀여워.